아시겠죠?
이거 잡아도 돼요?
네네, 다 잡고.
이거 고기 만들 수 있어. 스테이크 레어로 먹을 수 있어.
맛있겠다.
자, 다들 곡괭이 말고 제가 아까 뭐 쓰랬죠?
애기는 죽이지 마.
거미야.
아니요. 도끼, 돌도끼.
돌도끼.
아, 맞다. 돌도끼.
인벤이 다 찼어.
자, 쓰레기 버리실까요? 쓰레기.
왜 나한테 버려? 제깔금자.
쓰레기통에다 버리세요. 우리 그 여름이님한테 돌 다 드릴까요? 여름이님 집 한번 지어봅시다.
여름이야, 나 여기다 다 갖다 버려놨어.
여기.
감사합니다, 준수님.
자, 여기다가 집 이쁘게 한번 지어보세요. 자, 그리고 이거 혹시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 보신 분?
아,
인챈트가 뭐죠?
까먹었어요.
자, 인챈트가 뭐냐면은 마법 부여대, 마법 부여대. 이제 뭐 효율, 행운, 수선 이게 다 인챈트입니다.
아.
자, 인챈트에 필요한 것들은 이제 책하고 책, 다이아, obsidian인데 책 만들려면 가죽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소를 돌아다니면서 잡아야 된다, 말이나. 자, 그러면은 각자 인챈트 테이블 안 만들어 봤다고 하니까 제가 재료 드릴 테니까는 이거 재료로 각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선생님 두 개 이렇게 날란히 설치했어요. 어때요? 이제 저희 이제 레벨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아니요.
저건 일부러 열받으라고
잠깐만요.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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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경험치병이야?
자, 다들 레벨 올라갔으니까 인챈트 한 번씩 해볼까요? 여기서?
네.
아까 그 다들 다이아 곡괭이 하나씩 있잖아요. 청금석 들고 여기서 제일 아래 거 눌러보시면 됩니다.
네.
저요 선생님.
근데 나는 이게 없는데?
저 효율 4, 내구성 3 나왔어요, 선생님. 좋은 건가요?
선생님 저도요.
사람.
자, 나 곡괭이에서 종결 옵션은 이제 효율 4, 내구성 3, 행운 3.
비몽님한테
행운 3.
저희 드래곤 곡괭이로 잡아요?
아니, 여기 곡괭이를 왜 지르냐면은 이제 서버에서 필요한 내용이니까 한 번씩은 좀 체험해 본 거예요, 체험. 보통 이렇게 한번 싹 올라오고 나서 파밍 한번 하고 나서 두 번째 파밍을 해요. 예, 그래서 행운을 붙이면은 다이아를 빨리 캘 수 있다. 저희 이제 그러면 이제 다음 스텝은 이제 지옥을 가야 됩니다.
지옥.
오.
지옥을 가려면 아까 스캔 흑요석 한번 와보실래요? 자, 흑요석을 제가 지은 대로 똑같이 지으세요. 자, 이렇게 똑같이 지어보세요.
잘났네.
응?
<laughs> 잘못 붙였어.
아니 뭐 아니 여기 흙을 깔아 이 바보야.
미안해.
여기.
어?
미안해.
아, 한 칸 더 해야 되네.
올라가서 붙여줘.
아우 나와봐.
아,
이렇게 밟고 올라가면 되잖아.
다 눈으로 배우고 있어.
안 그래도 그거 하려고 나 나무가 없어가지고 뭘 설치할까 했지.
아니야, 나 여기 줄게.
뭐해?
나 흑요석 하나 누가 가져갔어.
내려와.
어?
진짜 바보야? 아니 이게 나 힘들어. 책 볼래.
선생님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도망간 거 아니야? 아, 저기 계시네.
아니야.
다 했어요.
책이 왜 이래, 이거.
네, 다 했어요.
<laughs> 열렸다.
열렸다.
응.
그러면 다들 여기 가서 갈까요?
합칠까?
여기 가서 이제 뭘 얻어야 되냐면 블레이즈를 잡아야 되거든요.
블레이즈가 뭐예요?
블레이즈가 이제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주황 색깔 날아다니는 불 쏘는 괴물이 있어요. 걔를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갑옷이 하나도 없네요.
만들라고 안 했잖아요.
맞아요.
각자 곡괭이 인챈트도 했으니까는 철 24개만 캐올까요?
마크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진짜.
자,
막아봐,
사이가 좋다.
이 자식들이 다구리를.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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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야, 야, 야. 야.
얘들아, 선생님이 집중하래.
자, 그러면은 우리 지옥으로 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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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옥에서는 이제 요새를 찾아가지고, 유적을 찾아서 이제 유적에서 이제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해야 됩니다.
네.
네.
안 들어가졌는데?
선생님 안 가져요.
서서 기다리세요.
우와!
맞다, 맞다. 이거 가만히 서서 기다려야 돼, 진짜.
아, 서서 기다려요. 아하. 오!
얘들아, 지옥이야!
멀미 나요. 멀미 나요.
선생님, 개 무서워요.
네.
몬스터 혹시 잡아봐도 돼요?
네.
잡아보세요.
선생님, 자꾸 근데 몰려오는 웨이브가 오는데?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번 때리면은 적대시 돼가지고. 근데 여름이님 곡괭이로 때리고 있는 거 아세요?
그러면 뭘로 해요?
도끼 안 만들었어요? 돌도끼 쓰세요. 이거. 죽어요 그거.
아, 죽는다.
돌도끼 쓰세요.
잠깐만, 떨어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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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막 갖다 놨는데 뭐야?
선생님, 해파리가 와요!
떨어졌어.
고대 해파리 불을 뿜는데요?
<gasps>
잠깐만!
<laughs>
그 거대 해파리 불을 뽑는다고요?
집이다.
하얀색이에요?
예!
하얀색이야?
에?
그거
집이다.
아, 잠깐만!
금캐치!
흰색, 흰색, 흰색!
금캐치!
불 쳐내가지고 불 쳐내서
단테 헤딩!
뭐야?
패링으로 맞추면 됩니다.
아, 뜨거워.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아, 여기 있다.
쳐내서 반사시켜.
Help! Help!
이겼다.
여기 어디야?
아니 너네 그 틈새 서버 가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계속 죽으면은.
선생님 화내지 마! 선생님 화내지 마!
이제 안 죽을게요, 선생님.
선생님 화내지 마! 아, 선생님 저 떨어졌어요! 여긴 어디지?
잠깐만.
근데 선생님, 혹시 음식 있어?
바스트가 어디? 아, 여기가 어디야? 나? 아니.
네.
자, 그러면 잡았다 치고 우리 엔더 우리 이제 그 가야겠죠?
네.
네.
가져가, 너가.
엔더인은 만들었어요.
자, 다들 그거 가지고
바로
잘했다.
있고, 다들 아까 실 캔 거 있나요?
네.
아니요.
다 버렸겠는데?
저
나도.
버렸는데.
33개 있어요.
삼성에 충분하다. 그걸로 다들 5개 활 만들어 줍시다.
선생님, 깃털은 어디서 뽑아요?
얘는 왜 없어, 아무것도?
자, 여러분들 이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기다가 밀키트 만들어 놨거든요.
네.
자갈 캐서 부싯돌이랑 닭 죽여서 깃털 얻어내세요.
우와.
예.
깃털이 안 나와요, 선생님.
깃털이 왜 안 나와요? 닭 깃털로
아, 일자굴 진짜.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깃털이에요.
와, 원래 이렇게 크지 않나? 계속, 계속 생기는 거야?
오, 고맙습니다.
이거 무한이에요?
선생님, 죄송해요.
무한 활이 안 나와요.
선생님, 죄송해요.
화이팅!
죄송해요.
왜 안 나오지?
<laughs> 선생님, 얘네가 자꾸 올라와요.
다 잡으세요.
뭐야, 왜 이래?
안 나오는데?
다 잡으세요. 다 잡아! 다 잡아 그러면은.
선생님 막았어요.
아, 포탈 때문에.
이거.
자, 여기서 침대 깔고 다들 잔 다음에 갑시다. 빨리 잡고 후딱 끝내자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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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와.
자, 차례대로 들어갈게요. 자, 들어가자마자 물양동이로 물 까세요.
멀리다.
물을 깔아! 깔았어요!
오케이.
선생님, 엔더맨 너무 무서워요.
자, 물을 까는 이유는 엔더맨은 물에 닿으면은 순간이동해요.
아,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패턴 알려드릴게요.
아하.
저기 그 수정구 보이세요? 검은색 타워 위에? 저거를 깨야
네.
네.
됩니다. 저거를 안 깨면은 엔더 드래곤이 계속 피가 차서 저걸 하나하나 깨야 됩니다.
아.
이렇게
네.
네.
자, 출발!
네?
깰 때 세프트 누르고 날아가니까 물 뿌리고 밑에다 물 뿌리고.
물 뿌려요?
어디다가 또 써 있어요?
아, 누가 나한테 화살 쐈어?
됐다.
놀랬잖아.
깼어요, 하나.
옆에다 쓴 건데?
자, 모여서 가운데로 모여서 주먹 주먹.
오!
뭐야?
자, 주먹딜 주먹딜 가운데 모여서.
우클릭인가?
좌클릭 아니야?
좌클. <laughs>
우클릭은 방패.
밥 왜 안 먹어지?
배불러서.
아, 그렇구나.
와,
마지막! 오,
됐다.
와!
잡았어요.
끝났다.
잡혔다 잡혔다.
끝났다.
보라색 밟으면 아파. 아, 몰랐네.
와, 뭐야!
우와. <gasps>
자, 이게 용 잡는 소리였습니다.
이거, 뭐야?
서버에서 간혹 들리던.
아. 소리 신기하다.
나 94댐.
선생님, 저 여기 이상한 데 들어왔어요.
재현님은 미리 집에 갔네.
끝났어요.
어? 다들 왜 미리 가?
가졌는데요?
용 알 안 먹어?
어?
용알이 뭔데?
용알 어딨어요?
저 엔딩 떴는데요?
오빠.
그 가운데 포탈 밟으면 이렇게 집으로 가면서 엔딩을 볼 수 있답니다.
아.
알은 어디 있어요?
어.
근데 얘를 이제 어떻게 먹냐? 얘는 떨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밑에
아, 죄송해요.
어?
아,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아, 죄송해요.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있다.
뭐 이런 압력판이나 횃불 같은 거를 밑에다 두고, 어?
네.
선생님, 여기 나 찾았어요, 선생님. 여기 있어요, 선생님.
자, 밑에를 한번 깨보세요.
네, 깼어요, 선생님.
네.
깨보세요. 아니, 밑에 블럭을 한번 깨보세요.
우와, 이거 뭐야?
밑에 블럭.
이거 뭐야?
네, 깼어요.
자, 그러면은 또로롱 아이템이 나온답니다. 이게
오.
우와.
드래곤 알 파밍 방법.
아.
아.
오.
밑에 횃불, 그 뭐야, 그 자갈이나 모래 캐듯이 하면 돼요.
재밌다.
이렇게 횃불이나 발판 깔아놓고.
아.
어.
뭐 내일 되면
뭐 궁금한 거 생기면.
오.
다 까먹을 거 알지만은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에이, 아니에요.
재밌었어요.
예.
좋아요.
재밌었어요.
저 멋사님 이렇게 너그러운 사람인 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좀 저도 제가 이렇게 너그러운 사람인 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
맞아.
뭐늘?
너그럽지 않으면 이미 끝났을 것 같은데?
맞아. 중간에 몇 번
그쵸.
여기가 어디지?
위기가 있는 것처럼 보이긴 했어.
다들 그러면은 마크 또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고요.
어.
전 가볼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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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요.